인구 고령화의 대표적인 그늘로 꼽히는 치매는 올바른 이해와 예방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충남의 한 지자체에선 공무원들을 대상으로 치매인식 개선을 위한 찾아가는 교육이 진행됐습니다. 장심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뇌질환 등으로 인해 기억력을 비롯한 여러 영역의 인지기능이 저하돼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는 치매. 중앙치매센터에 따르면 2024년 기준 대한민국에는 전체 인구의 약 7%인 96만 명의 치매 환자가 있으며 오는 2040년에는 200만 명이 넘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충남 지역의 경우 현재 5만여 명이 치매 환자로 집계될 정도로 치매는 주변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있는 만큼 올바른 이해와 예방이 필요합니다. 충남 논산시 직원들을 대상으로 진행된 찾아가는 치매인식 개선 교육. 자칫 오인하기 쉬운 건망증과 치매의 차이부터 알츠하이머성 치매와 뇌혈관성 치매 등 각 유형별 원인과 치료법까지 낯설게만 느껴졌던 치매에 한 걸음 다가섰습니다.
오늘 교육은 보통 치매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제 말기의 그런 힘든 모습들을 상상하시면서 치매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많이 갖고 계신데요. 실제로 치매는 치료나 아니면 조기 발견을 통해서 정말 경증인 상태로 끝까지 생애 말기까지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좀 치매에 대한 올바른 정보를 지금 지자체에서 근무하시고 계신 선생님들부터 이 교육이 시작이 된다면 만나시는 시민분들이나 다른 분들에게도 더 빨리 이런 치매에 대한 올바른 정보를 전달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교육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치매의 원인은 알츠하이머병 외에도 영양결핍이나 약물 등 70가지가 넘을 정도로 다양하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선제적인 예방이 중요합니다. 치매 예방 수칙인 3건, 상금, 삼행, 건강한 습관인 운동, 식사, 독서를 권하고 절주, 금연, 뇌손상 예방으로 절제된 생활 실천, 그리고 인간관계의 소통과 지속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치매 조기 발견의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지금 전국 보건소 안에 치매 안심센터라는 것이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치매에 대한 예방부터 치매 치료까지 치매 모든 전 단계를 치매 관련 전문 선생님들께서 무료로 지원을 많이 해주고 계신데요. 이런 서비스를 잊지 않으시고 가까운 보건소 치매 안심센터 방문하셔서 치매 예방뿐만 아니라 치료와 관련된 많은 관리를 꼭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르신부터 아이까지 남녀노소 다양한 지역민과 마주하는 공무원들은 생소했던 치매에 대해 한층 더 이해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앞으로 치매 파트너로서 일상에서 만나는 치매 환자에게 먼저 다가가고 그들에게 꾸준한 관심을 가지겠다는 다짐도 해봅니다.
사실 우리 주변에 치매 어르신들이 참 많거든요. 근데 젊은 층들은 사실은 그 노인 어르신들에 대해서 사실은 별 관심이 없을 때도 있었고, 그리고 또 무관심할 수도 있었는데 오늘 교육을 통해서 치매 어르신들을 위해서 더 관심 있게, 그리고 그분들을 주변에서 좋은 파트너로서 생활을 좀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강의를 들으면서 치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고요. 방금 치매 파트너 신청까지 했는데 앞으로 치매 어르신들을 만나게 되면은 그냥 지나치지 않고 제가 도움을 줄 수 있으면 도움을 드리면 좋겠다고 생각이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치매 환자와 가족을 응원하고 치매를 새롭게 바라보기 위해 찾아가는 교실. 지역사회의 관심 제고를 통해 치매의 벽을 넘는 따뜻한 동행이 이뤄질지 기대가 모아집니다. CMB 뉴스 장심결입니다.